한국의 핵무장은 미국의 글로벌 패권 유지에 방해가 된다.
미국이 한국의 핵무장을 반대하는 합리적인 이유는 무엇일까? 미국은 동맹인 한국의 안전보다 핵 비확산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할까? 동맹에 대하여 미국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공부하다가 놀라운 힌트를 얻었다. 동맹인 한국의 안전보다는 핵 비확산을 통한 미국의 글로벌 패권 유지가 훨씬 더 큰 이익이라는 것이다. 칸트의 선한 의지, 자유와 평등의 청교도 정신, 민주주의와 같이 이상을 외치는 미국. 이런 시각에서 뼛속까지 친미주의자로 육십 년 넘도록 살아왔던 나는 지금 너무 실망스럽고 당황스럽다. 본 영상은 미국 국립국방연구원에서 작성한 국방 및 전략연구 보고서 중에서 동맹에 관한 부분이다.
글로벌 패권 유지를 위하여 동맹을 늘린다. 미국의 동맹. 일반적으로 두 개 이상의 국가가 동맹조약이나 행정협정을 체결한 경우 그 국가들을 동맹국이라고 한다. 미일 안보조약, 나토, 미주 기구 등이 그 예다. 그러나 이 분류에 포함되지 않은 국가도 동맹국으로 취급되는 경우가 있다. 이스라엘과 싱가폴이 그 예다. 미국과 동맹협정을 체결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동맹국 취급을 받지 못하는 국가도 있다. 베네수엘라와 파키스탄이 그 예다. 의지를 함께하는 국가를 미국은 동맹국으로 취급하는 경향이 있다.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에 파병을 하였던 몽골은 동맹국의 대접을 받는다. 특별한 관계가 있는 경우에는 동맹으로 인정되는 경우가 있다. 제일 차 세계대전 내내 영국과 미국은 특별한 관계가 있다고 선언했다. 일본과 한국도 미국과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한 보고서는 영국과 캐나다를 친숙한 문화적 분위기와 신뢰도를 지닌 미국의 동맹국으로 꼽았다. 일본은 조금 멀고 문화적으로 다르지만 가까운 나라다. 이러한 사실들은 동맹의 정의가 모호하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러나 미국의 동맹국을 좁은 의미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미국이 좁은 의미로 정의하는 동맹국은 국방부가 매년 발표하는 공동국방연합국 목록에 등재된 국가다. 이 목록에는 나토 회원국, 일본, 한국, 호주로 이루어진 태평양 동맹국 세 개 국가, 걸프 회원국 여섯 국가 등 서른네 개 국가가 등재되어 있다. 이들 국가들은 최소한의 동맹 요건을 고려할 때 미국의 동맹국으로 간주된다.
동맹관계는 미국에 어떠한 이익을 주는가? 미국이 동맹에게 기대하는 이익은 다음과 같다. 첫째, 미국의 입장을 지지하고 적군을 견제하며 미국의 안전을 확보하도록 돕는 군사적 이점이다. 또한 동맹국의 기지를 활용함으로써 미국은 군사력 투사 능력을 가질 수 있고 동맹국과의 전술적 협력 능력을 확보할 수 있다. 동맹이 주는 두 번째 이점은 무역시장과 투자시장을 제공함으로써 미국 국민의 생활을 향상시키는 경제적 이점이다. 동맹이 주는 세 번째 이점은 가치를 공유하는 것이다. 미국은 자유와 민주주의 등 미국의 가치를 공유하는 국가들과 동맹을 맺음으로써 미국의 이상을 유지할 수 있다. 그러나 공동의 가치가 없더라도 공동의 적이 존재하기 때문에 맺어진 동맹이 있다는 것을 감안하면 공유하는 가치가 반드시 동맹의 필수 조건은 아니다. 마지막 이익은 미국의 제국주의적 존재를 과시하기 위해 또는 패권적 존재를 과시하기 위해 동맹국을 늘리고 미국의 통제하에 둠으로써 얻는 패권 이익이다. 이는 미국이 글로벌 통제권과 패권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 동맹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미국은 좁게 정의된 동맹국들에게 무엇을 기대하는가? 첫째, 미국은 동맹국들이 외교 정책을 지원하기를 원한다. 둘째, 미국은 동맹국들이 자유, 민주주의, 시장경제의 중요성 등 미국의 가치를 공유하기를 원한다. 셋째, 미국은 비상시에 동맹국이 기지와 군대를 제공하고 작전에 협력하기를 원한다. 구체적인 사례로 영공 사용에 대한 협력, 훈련 기지 제공, 해협 통과 허용 등이 있다. 넷째, 미국은 동맹국들이 적절한 방위비를 부담하고 주둔국의 지원을 원하고 있다.
미국은 어떤 나라와 동맹을 맺고 싶어 하는가? 어떤 조건이 바람직할까? 요약하면 영국이 모범 국가다. 미국은 영국을 가치를 공유하는 국가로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는 국가로 보고 있다. 물론 미국과 기밀정보도 공유할 수 있다. 더욱이 영국은 미국을 지속적으로 지지하는 항구적인 동맹국으로서 비상시 미국이 신뢰할 수 있는 나라다. 또 다른 바람직한 조건은 기지 사용에 대한 제한이 거의 없는 것이다. 이런 이유에서 미국은 동맹을 맺으면 행동의 자유를 보장받기를 원한다. 미국은 특히 군대, 시설, 자금 지원도 함께 하려는 국가를 원한다. 미국이 기술에 접근하는 것을 허용하는 국가도 바람직한 동맹에 포함된다.
일부 전문가들은 동맹이 과거에 가졌던 중요성을 잃었으며 그 대신에 의지연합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주장한다. 일 차 이라크 전에 참여한 서른다섯 개국 중 열일곱 개국이 미국의 동맹국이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 미국은 쉰두 개 국가와 동맹을 맺고 있었다. 이는 동맹의 삼십삼 퍼센트가 일 차 이라크전에 참여했다는 의미다. 나머지 참전국들은 의지연합국가라는 형태로 참전했다. 때문에 미국이 의지연합을 유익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커지고 있다. 베트남 전쟁에는 고작 일곱 개 국가가 참전했다. 이 경험을 통해 미국이 배운 교훈은 전쟁을 하려면 가능한 한 많은 우방국이나 동맹국의 참여가 필요하다는 것이었다.
라잔 매너는 그의 저서 동맹의 종말에서 냉전의 종식으로 인해 동맹의 중요성이 줄어들었다고 주장한다. 동맹에는 막대한 비용과 보상이 따르며 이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이 따른다. 예를 들어 동맹에 따라서는 제공하는 기지에 너무 많은 제한을 가해 사용이 어려울 수 있다. 경우에 따라서는 호스트 국가가 기지 사용을 전면 거부할 수도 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
미국은 평화로운 시기에도 동맹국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항상 노력해야 한다. 따라서 동맹을 유지하는 데는 막대한 유지 비용이 필요하다. 미국도 화합을 유지하고 훈련 비용을 부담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게다가 일부 미국 동맹국들이 서로 대결할 수도 있다. 나토에서는 터키와 그리스가 대립했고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는 일본과 한국의 관계가 좋지 않아 미국이 양국을 상대하기가 매우 어려웠다.
동맹의 또 다른 비용은 동맹국이 제삼국의 공격을 받을 때 미국이 동맹국을 방어하기 위해 전투에 참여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는 동맹의 대가라고 할 수 있다. 폴 케네디는 무임승차 정책을 유지하는 것은 패권국이 부담해야 하는 비용이며 패권국으로 남아있기 위한 보상이며 미국은 무임승차자를 돌봐야 한다고 최근에 지적했다.
그러나 동맹은 특정한 가치를 주기도 한다. 첫 번째 가치는 누가 동맹인지 명확하게 보여준다는 것이다. 두 번째 가치는 긴급 상황이 오면 보호해줄 것이라는 확신을 준다. 세 번째 가치는 동맹이 미국의 정책을 지지하고 그 가치를 공유할 것이라는 기대, 더 나아가 동맹국이 미국산 무기를 구매해주고 다른 시장을 제공해줄 것이라는 것이다. 따라서 동맹 유지 정책과 동맹 확대 정책을 그만두는 일, 즉 동맹의 종언은 결코 있을 수 없다. 미국은 미일 동맹을 아태 지역에서 미국의 안보를 수호하는 초석으로 꼽는다.
오랫동안 주일 대사를 지냈던 마이클 맨스필드는 일본과 미국 간의 관계처럼 중요한 관계는 없다고 지적한다. 미국이 기대하고 있는 동맹국의 조건들을 일본이 충족하지 못한다면 개선의 여지가 있을 것이다. 일본은 유사시에 미국에 지속적인 지원을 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나라인가? 기지 사용에 대한 강력한 제한을 줄여줄 것인가? 일본이 비핵 삼 원칙, 무기 수출 삼 원칙에 묶여 있어 미국이 정말 신뢰할 수 있는 나라인지 의심스러울 수 있다. 리처드 아미티지가 작성한 보고서는 미일 동맹이 더욱 신뢰할 수 있는 미영 동맹처럼 되라는 요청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